할렐루야. 아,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수요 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 오늘 본문은 에스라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정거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으로 너비도 육십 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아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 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이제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또 내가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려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도 온라인이지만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보았었던 전의 말씀 기억하십니까? 아, 지난주 말씀을 보면요, 이 유대 예루살렘 지역을 관할하는 총독들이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한 것을 알고서 아, 그곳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곳에 갔습니다. 그리고 그 경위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아, 고레스 왕의 명령에 의하여서 그들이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지요. 그래서 아, 그들은 이제 다리오 왕에게 편지를 써서 이 사람들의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하는 것은 고레스 왕의 명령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왕의 서고에 혹시 그 자료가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조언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은 정말 그 조서가 있는지, 그 명령한 부분이 있는지, 기록이 남아있는지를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다리오 왕은 조서를 내려서 모든 문서 창고를 조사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대에 있는 시골 악메다라고 하는 곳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게 되었는데요. 거기에 기록되어 있었던 것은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이제 그 방법에 대해서도 아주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이 에스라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데 일 장 일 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여러분, 그러니까 이 모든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미 예언하셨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고레스에 대한 예언이 어디에 있냐면 이사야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고레스라는 이름이 이 이사야서 말씀에 명확하게 어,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고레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그가 과연 이사야서 말씀을 읽게 되었는지 않았는지 뭐 성경에 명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요. 알 수 있는 부분은 없지요. 그러나 아마도 어, 그는 어, 이 성경 말씀을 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것을 어, 자신에게 허락해 주셔서 자신이 이 페르시아라고 하는 그 대국을 만들 수 있게 되었구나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면서 성전을 어, 건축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것 아니겠습니까? 먼저 하나님께서 그를 알아봐 주시고 어, 자신을 사용하기 위하여서 어, 하나님께서 자신을 왕하로 삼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그에게는 참 감동이 되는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이미 이제 새로운 나라를, 새로운 국가를 어, 개국하고 난 이후니까 그가 얼마나 기쁘고 즐거웠겠습니까? 근데 거기다가 하나님의 존재라는 그 신이, 하나님이라는 신이 그를 미리 알고 계셨고 그의 이름도 알고 계셨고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해 주시겠다는 그 말씀을 보면서 아, 이분은 나를 미리 알고 있었던 참 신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지요. 그러면서 그가 실천에 옮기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랜 시간이 흐른 뒤였기 때문에 이 다리오 왕은 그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 성전 건축을 하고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슨 연유로 이 일이 진행이 되었는지 그들의 선조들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배우고 들었기 때문에 잘 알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그들에게 물었을 때에 그들이 고레스의 왕의 명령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성전을 건축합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된 것이고 그 사실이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이 다리오 왕은 새로운 조서를 내리게 됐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고레스 왕의 조서를 따라 모든 것을 이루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 조서를 내린 겁니다. 어, 다리오 왕으로서는요, 이 고레스 왕의 그 조서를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고레스는 이 페르시아를 개국한 개국 왕이었습니다. 첫 번째 왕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고레스의 조서를 무시한다라는 것은 그의 선조 왕, 선대 왕을 무시하는 것에 어, 동일한 의미를 둘 수 있는 것이지요. 또 무엇보다 자기 자신이 초대 왕을 무시했다가는 그 이후에 정치적인 세력에 어떠한 뒷감당을 해야 될지 알 수 없는 그러한 어려움 속에 빠질 수 있었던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가 선대 왕을 존중하며 또 그 나라를 지켜나가기 위해서 고레스의 칙령을 다시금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다리오 왕은 고레스의 조서를 다시 공포함으로 인해서 이제 성전 건축을 다시 온전하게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다리오 왕은 총독 닷드대와 스달보스내 등을 명하여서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막지 말라고 유다 총독과 이 성전 건축을 도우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였습니다. 또 다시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함에 있어서 유다 장로들에게 다시 행할 것을 알리고 이제 그 일을 위하여서 유브라데강 건너편에서 거둔 왕궁을 위해서 거둔 세금 중에 이제 성전 건축을 위한 경비를 지속해서 댈 수 있도록 멈추지 않게 하라고 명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늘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필요한 제물을 제사장의 요구에 따라 날마다 주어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여라 라고 그렇게 명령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명령 가운데 그렇게 제사를 드릴 때, 예배를 드릴 때에 왕과 왕자들을 위하여서, 즉 그 왕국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는 것을 잊지 말라라고 말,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뿐만 아니라 성경을 보니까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바꾸려고 하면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집안까지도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공표하고 있습니다. 또 더하여서 어느 나라의 왕이건 그 성전을 헐게 된다면 그곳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그 왕조가 멸망하기를 원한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보시면 분명 이스라엘 사람들의 시기하고 이 성전 건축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다리오 왕에게 아첨을 해서요, 그 일들을 이루지 못하도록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일은 다 이루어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어쩌면 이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는 이들이 그렇게까지 하지 않고요, 그냥 성전 건축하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방해했더라면 아마도 성전 건축이 더 길어지기도 했을 거고 또 나가 떨어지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들이 더욱 악해져서 정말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때에 하나님은 오히려 그 상황을 역으로 이용하셔서 어, 다리오 왕이 고레스의 칙령을 찾게 만들었고 또 그 고레스의 칙령으로 말미암아 다리오가 새로운 칙령을 내려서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칙령대로 성전 건축을 지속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다 인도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정말 앞이 깜깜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 어떠한 일이 생겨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온전히 살아계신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여러분, 그럴 때에 우리는 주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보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정말 극적인 드라마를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떤 어려움을 당해서 기도를 하다 보면 정말 그 일이 해결이 되지가 않습니다. 언제 해결될지도 모르겠고 계속해서 어려움은 또 계속해서 진행되어 오고 정말 해결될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기다리고 보니까 주님 너무 힘듭니다. 아무리 힘듭니다 힘듭니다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다가 정말 최후의 끝까지를 기다리셨다가 정말 낭떠러지까지, 이제 떨어지기 직전까지 갔을 때에 하나님은 딱 등장하셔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일들을 회복시키시는 것을 참 많이 경험했습니다. 비단 제가 경험한 것뿐만 아니고요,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들을 해주셨습니다. 가끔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그냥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이면 빨리 해주시지 왜 그러실까라고 생각할 때가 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요 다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겁니다. 뭐 극적인 상황이 되어서 그때까지 기다려서야 사람이 잘 변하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닐 겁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요, 사람이 변할 때까지 기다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안 변하면 안 변한 대로, 변하면 변한 대로 그렇게 사용하시면 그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방법으로 꼭 그 사람이 아니어도, 꼭 내가 아니어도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일하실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러니 내가 변화되기 위함이라기보다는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보고 계시는 상황인 겁니다. 과연 우리가 그 상황 속에서 믿음을 잃고 떠나가느냐, 아니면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느냐, 그것을 확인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순간에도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일을 해 나가기를 바라시는 것이지요.
근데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움이 오면 주저하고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사람의 힘을 빌리려고 하고 또 내가 방법을 간구하려고 하는 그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그러한 것들을 별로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 다 빠질 때까지 기다리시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에 우리가 연약함을 여실히 느끼면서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그런 순간에 하나님은 역사해 주셔서 극적인 순간에 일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정말 백 퍼센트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항시 주님이 모든 것을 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서 다 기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힘이 다 빠져서 무기력해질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것이 아니고요, 그저 하나님이 다 하실 것을 우리가 믿고 기다릴 그런 삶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든지 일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온전히 믿을 때에 주님은 그 순간 일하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실 수, 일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희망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무기력해져서 쓰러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도 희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힘을 얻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내가 느끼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은 분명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그 말씀 아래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 주님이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가 전적으로 주님 앞에 매어 달려서 주님의, 주님께서 이루실 것을 간구할 때에 주님께서 일하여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그 순간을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다 내려놓고 온전한 마음으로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 이루어 주십시오. 내가 다 내려놓고 주님의 일하심을 구합니다 라고 하는 마음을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어떠한 어려움이 있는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 다 아시는 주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셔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뜻을 모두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그렇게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온라인으로 주님 예배케 하시고 말씀 가운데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팬데믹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주님, 우리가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주님, 내 힘으로 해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해나가신다라는 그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세상의 여러 나라에서 어려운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가 중보기도 하게 하시고 우리가 깨어서 다른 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줄 알고 배려할 줄 알고 섬길 줄 아는 온전한 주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